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형아 책돌이입니다. 오늘의 이글, 아니 이글이 아니고요. 바로 색종이를 접어볼 겁니다. 색종이로 하트를 접어볼 건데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색종이 써볼 거 고! 저는 초록색 하트 접을 거니까 뒷면으로 해주고요. 여기 선이 생기게 이렇게 여기서 요만큼 접어주고 펴줘요. 여기에 또 X자로 되게 이렇게 접어주고요. 그럼 X자가 생기죠? X자가 생기면 이제 이 여기가 이쪽 이 선으로 가게 이렇게, 그리고 뒤에 돌아, 돌아줘요. 그럼 이런 모양 되죠. 여기 선대로 이걸 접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그리고 이 선 있죠? 이 선으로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고요. 여기도 똑같이 여기, 여기를 쭉 접어주고 여기를 쫙 접어주고요. 그리고 여기도 쭉 접어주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고 그리고 이게 있죠. 그리고 이걸 이 속으로 넣는 거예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다시 보여줄게요. 이렇게 손가락에 넣고 이렇게 세모를 보여주는 거고, 여기도 여기 이렇게 손가락에 넣고 여기 이렇게 펴주고 하고, 그럼 이거 세모가 되죠. 여기, 여기는 이렇게 세모랑 여기도 셈 접어주면 끝! 재밌었나요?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하지 꾹 잊지 말라고요. 다음 종이로 만나요.